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 재미있고 유익한 정보를 전하는 패러다임티비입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고들어 볼 이야기는요, 바로 하인리히 법칙입니다. 혹시 컵을 놓칠 뻔한 아찔한 순간이나 길에서 발이 걸려 휘청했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 어, 그런 사소한 순간들이 사실은 우리에게 보내는 아주 중대한 경고 신호일 수 있다는 이야기에서 한번 시작해볼까 합니다.
네, 아주 좋은 시작점인 것 같아요. 대부분 그런 순간들을 그냥 아, 운이 좋았네 하고 넘겨버리잖아요.
맞아요. 저도 그래요.
하지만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하인리히 법칙은요, 바로 그 작은 실수나 경고들이 모여서 결국에는 거대한 재앙의 마지막 퍼즐 조각이 된다는 걸 음, 통계적으로 증명한 이론입니다.
와, 마지막 퍼즐 조각이라니?
네, 아마 여러분의 삶에 숨어있는 보이지 않는 어떤 패턴을 읽어내는 그런 시간이 될 겁니다.
패턴을 읽어낸다. 굉장히 흥미로운데요. 그럼 그 패턴을 처음 발견한 사람, 이 허버트 윌리엄 하인리히는 대체 어떤 사람이었길래 자기 이름이 이런 법칙에 붙게 된 건가요? 제가 알기론 그냥 보험회사 직원이었다고 하던데요.
맞습니다. 하지만 뭐랄까 평범한 직원은 아니었죠. 천구백이십 년대 미국 트래블러스 보험사에서 일하던 사람이었는데 손실 통제 부서 소속이었어요.
손실통제 부서요?
네, 보통 사람들이라면 그냥 서류 뭉치로만 봤을 그 산업재해 보고서 속에서 어, 어떤 거대한 규칙성을 감지한 겁니다.
와,
당시 그가 분석한 데이터가 무려 오만 건이 넘습니다. 그냥 훑어본 게 아니라 하나하나 분류하고 원인을 파고들면서 아주 집요하게 분석했어요.
오만 건이요. 잠깐만요. 천구백이십 년대면 컴퓨터도 없던 시절인데 그걸 전부 손으로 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정말 대단한 집념이죠.
와, 정말 대단하네요. 그래서 그 노력 끝에 발견한 게 바로 그 유명한 숫자들 일 대 이십구 대 삼백 비율인 거고요.
바로 그겁니다.
이 숫자들이 정확히 뭘 의미하는지 좀 자세히 짚어주시죠.
네. 그의 분석 결과는 당시로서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한 명의 사망자나 아주 심각한 부상자가 나오는 중대재해가 발생했잖아요.
네, 중대재해요.
그러면 그 이전에 완전히 똑같은 원인으로 스물아홉 건의 경상해, 그러니까 가벼운 부상사고가 있었다는 겁니다.
아, 일 대 이십구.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그 아래에 있어요. 부상으로까지 이어지진 않았지만 어, 큰일 날 뻔했다, 아차했던 순간 있잖아요.
네네, 있죠.
그런 잠재적인 사고가 무려 삼백 건이나 먼저 발생했다는 사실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그냥 단순한 비율이 아니라 일종의 피라미드 구조 같은 거군요.
맞습니다.
맨 아래에 삼백 번의 어떤 불안전한 행동이나 상태가 있고 그 위에 스물아홉 번의 작은 사고, 그리고 그 꼭대기에 한 번의 대형 사고가 딱 올라서는 거네요.
정확합니다.
제가 어제 주방에서 칼 쓰다가 미끄러져서 놓칠 뻔했는데 그게 바로 그 삼백 중 하나였던 거군요.
바로 그 순간입니다.
대부분은 어, 다행이다 하고 넘어가죠. 하지만 하인리히의 관점은 완전히 다릅니다.
어떻게 다른가요?
그 삼백 번의 아차 하는 순간들은 사고가 아니었던 게 아니라 아직 일어나지 않은 사고의 예고편이라는 거죠.
예고편이요?
네, 그 예고편들을 계속 무시하고 방치하면 이야기는 결국 스물아홉 건의 작은 부상이라는 본편으로 넘어가고 끝내는 한 번의 비극적인 결말로 치닫게 된다는 겁니다.
얘도 그대로 적용될 것 같거든요.
물론입니다. 이 법칙의 진짜 가치가 바로 그 보편성에 있습니다.
예를 들면 범죄나 뭐 교통사고 같은 분야는 어떤가요?
실제로 범죄 심리학자들이 하는 분석을 보면요. 하나의 흉악 범죄가 발생하기 전에 그 범죄자가 저지른 수많은 경범죄나 이상행동들이 존재한다고 봐요.
어, 그런가요?
네, 이웃이랑 자꾸 다툰다거나 뭘 부순다거나 위협적인 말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바로 삼백과 이십구에 해당하는 신호들이죠.
그렇군요. 그럼 교통사고 데이터는 더 명확하게 보여주겠네요. 뭔가 숫자로 딱 나올 것 같은데요.
훨씬 더 명확하죠. 국내 한 교통연구원의 자료는 정말 놀랍습니다. 사망자가 발생한 교통사고 지점을 역추적해 봤더니 그곳에서 이전에 평균 서른다섯 번에서 마흔 번 정도의 가벼운 접촉사고가 있었어요.
네, 마흔 번이나요?
네, 그리고 교통법규 위반은 무려 삼백 건 이상 적발되었다고 합니다. 하인리히의 일 대 이십구 대 삼백 비율과 거의 비슷하죠.
와, 그 말은 교통당국이 특정 지점에 과속이나 신호 위반 같은 그 삼백에 해당하는 데이터만 잘 분석해도 앞으로 대형 사고가 일어날 일의 위험 지점을 예측하고 예방할 수도 있다는 뜻이네요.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 사후 약방문이 아니라 사전 예방이 가능해지는 거죠.
네네.
이런 하인리히의 연구는 이후 다른 학자들에게도 큰 영감을 줬습니다. 타이와 피어슨이라는 연구자들은 한 걸음 더 나아갔어요.
더 발전된 연구가 있었군요.
네, 그들은 하인리히보다 스무 배나 많은 백만 건의 사고 데이터를 분석했습니다.
백만 건이요? 와, 스케일이 다르네요. 분석 결과는 어떻게 더 정교해졌나요?
피라미드가 훨씬 더 세분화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들의 연구에 따르면 사망사고 일 건 뒤에는 중상 삼 건, 응급처치가 필요한 사고 오십 건, 그리고 물적 손실만 발생한 사고가 팔십 건, 마지막으로 사고가 날 뻔한 경우가 사백 건으로 나타났습니다.
와우, 훨씬 구체적이네요.
네, 우리가 봐야 할 신호가 훨씬 더 많고 구체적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거죠.
결국 우리가 마주하는 대형 사고라는 건 빙산의 수면 위에 드러난 정말 작은 일부에 불과하고 그 아래에는 우리가 무시했던 수많은 작은 경고들이 거대한 몸체를 이루고 있다는 거군요.
그렇죠.
이 빙산이라는 비유를 하니까 자연스럽게 비용 문제가 떠오르는데요. 사고가 나면 당연히 돈이 들잖아요. 하인리히가 이 비용에 대해서도 분석을 했다고요?
아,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주셨어요. 하인리히는 사고의 비율뿐만 아니라 그로 인한 경제적 손실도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놀라운 법칙을 발견했죠.
또 다른 법칙이요?
네, 바로 일 대 사의 법칙입니다.
일 대 사요?
사고로 인해 병원비나 수리비처럼 직접적으로 나가는 직접 비용이 일이라면 그 사고 때문에 보이지 않게 발생하는 간접 비용은 그 네 배에 달한다는 겁니다.
잠깐만요. 간접 비용이 네 배나 든다는 건 쉽게 와닿지가 않는데요. 보통 기업 입장에서는 당장 눈에 보이는 직접 비용만 처리하면 끝이라고 생각하기 쉽잖아요.
맞아요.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죠.
그 간접 비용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인가요? 너무 추상적인 개념 아닌가요?
좋은 질문입니다. 바로 그 추상적이라고 생각하는 지점에서 기업들이 큰 실수를 하죠. 간접 비용은 사실 훨씬 더 치명적입니다.
치명적이기까지 한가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공장에서 사고가 나서 기계가 멈췄습니다. 직접 비용은 기계 수리비하고 다친 직원의 치료비겠죠?
네, 그렇죠.
하지만 간접 비용은요? 어, 생산이 중단되면서 납기가 늦어지고 그로 인해 고객의 신뢰가 떨어지고 심하면 계약이 파기될 수도 있죠.
아,
그리고 사고 조사를 받느라 허비되는 다른 직원들의 시간, 회사 분위기가 침체되면서 전체적인 생산성이 떨어지고 또 사고 소문이 나면서 기업 이미지도 나빠지고요.
생각해보니 그렇네요.
네, 유능한 인재들이 회사를 떠날 수도 있고요. 이런 것들이 전부 간접 비용입니다. 장부에는 바로 찍히지 않지만 기업의 미래를 서서히 갉아먹는 진짜 비용인 거죠.
와, 그렇게 구체적인 예를 들어주시니까 확 와닿네요. 결국 사고의 진짜 비용은 병원비 청구서가 아니라 그 사고가 조직 전체에 남기는 거대한 파문, 그 후유증이라는 거군요.
그렇죠. 그래서 하인리히는 재해 총비용을 제대로 계산하려면 눈에 보이는 직접 비용에 오를 곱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빙산의 수면 아래가 훨씬 더 거대한 것처럼요.
이 파급 효과라는 개념을 생각해보니까 개인이나 작은 조직의 사고를 넘어서 훨씬 더 큰 시스템의 붕괴에도 이 법칙을 적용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거대한 기업이나 뭐 심지어 국가의 흥망성쇠 같은 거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흔히 끓는 물속의 개구리 증후군에 비유되죠.
아, 그 유명한 이야기요?
네, 개구리를 뜨거운 물에 바로 넣으면 깜짝 놀라서 뛰쳐나오지만 미지근한 물에 넣고 서서히 온도를 높이면 변화를 감지하지 못하고 결국 삶아져 죽는다는 이야기 말입니다.
거대 조직일수록 서서히 다가오는 위기 신호, 그러니까 온도가 조금씩 올라가는 걸 감지하지 못한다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조직이 클수록 관성이 커지고 작은 문제들은 에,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면서 무시하기 쉽거든요.
음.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당시의 대우그룹이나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를 촉발한 리먼 브러더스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들이 무너지기 전에 수많은 경고 신호가 있었습니다.
어떤 신호들이 있었죠?
리먼 브러더스의 경우만 봐도 파산하기 몇 년 전부터 내부 보고서들은 서브프라임 모기지 상품의 위험성을 끊임없이 경고했어요. 소규모 부실이 터져나오고 신용평가사들의 경고가 잇따랐죠. 이게 바로 하인리히 법칙의 삼백과 이십구에 해당하는 신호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경영진은 단기적인 이익에 취해서 그 신호들을 전부 무시했군요. 특히 대마불사, 우리는 너무 커서 절대 망하지 않는다는 그 오만함이 눈을 가렸던 거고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 오만함이 위기 감지 시스템을 마비시킨 거죠. 위기는 어느 날 홀로 오지 않는다. 반드시 징후를 앞세운다는 격언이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네.
그리고 이 법칙은 국가의 운명에도 적용됩니다. 간디가 한 나라가 망할 때 나타나는 일곱 가지 징조를 언급했는데 그중에는 뭐 흉년이나 민심 이반, 관리들의 부패, 지배층의 사치와 향락 같은 것들이 포함됩니다.
그런 것들이 바로 한 왕조의 멸망이라는 그 일의 사건이 터지기 전에 나타나는 수많은 이십구와 삼백의 징후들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정말 역사는 하인리히 법칙의 거대한 증명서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역사를 배우는 일도 과거의 삼백과 이십구를 통해서 현재의 일을 막기 위함이니까요.
오늘 이야기를 쭉 정리해보면 결국 하인리히 법칙은 우리에게 사소한 것들의 위대함 혹은 뭐랄까 사소한 것들의 무서움을 일깨워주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대형 사고를 막는 진짜 열쇠는 이미 터져버린 큰 사건을 수습하는 데 있는 게 아니라 그 이전에 나타나는 수많은 작은 균열들, 사소한 경고들을 세심하게 살피고 대처하는 데 있다는 거군요.
네, 그리고 이것은 안전관리나 기업 경영에만 국한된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의 삶 모든 영역에 적용되는 지혜라고 할 수 있죠.
아...
계속 무시하고 있는 몸의 작은 통증, 연인이나 가족과 반복되는 사소한 말다툼, 업무에서 자꾸만 발생하는 작은 실수들, 이런 것들을 더 이상 에이, 이 정도쯤이야 하고 외면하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당신의 건강, 관계, 경력을 위협할지도 모르는 미래의 큰 위기를 막는 가장 현명한 첫걸음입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겠네요. 오늘 우리는 작은 부정적 신호들이 쌓여서 큰 재앙을 만든다는 걸 배웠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다면 그 반대는 어떨까요? 어쩌면 우리가 의식적으로 만들어내는 작은 성공 습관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오 분 일찍 일어나기나 하루에 책 열 페이지 읽기 같은 사소한 긍정의 행동들이 삼백이 되고 그것들이 모여서 작은 성취라는 이십구가 되고
아, 재미있는 발상이네요.
마침내 당신의 삶에 거대한 성공이라는 일을 가져다주는 그런 기적의 법칙으로도 작용할 수 있지 않을까요? 더 많은 좋은 정보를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